푸시!
어,
요한 데스! 오른쪽으로 호그 또 올 수 있어요. 이거 조금만.
우리 힐러 없어요.
자, grab on, grab on.
이거, 이거 살리겠다.
하나, 둘.
살리겠다.
여기, 이거, 이거 왼쪽 방 푸시해볼래요?
가능? 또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와우.
호그 낙사. 잠깐.
나이스.
나이스. 호그. 괜찮아. 거점은 그냥 아, 못 밟으니까, 쟤네. 내가 죽지만은 못 밟거든요, 호그가. 못 밟거든요?
주방 가능?
못 밟거든요, 호그가. 그렇지?
와우, 어메이징.
나이스.
아, 주방만 주다.
이거, 이거, 가운데로 붙고, 왼쪽 조심하면서, 오른쪽에 호그 따고, 우리 여기 오른쪽 벽 붙어서, 겐지, 겐지, 겐지 정리해야 돼요. 튕겨내기 없어. 그렇지. 어, 앞으로 푸시할게요. 푸시해줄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 이거 정면 가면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오, 이렇게. 호그, 호그 쪽 푸시할게요.
호그 왼쪽에 있어요.
호그.
야, 야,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숨어있다.
호그 컷.
근데 위도 이 층에 숨어있어.
아, 오른쪽 이 층.
잠깐만, 저 거점 밟을 테니까 자리 유지해봐요. 호그 부활했다. 호그 쪽 잡으러 갈게요. 하나 뒤에 겐지.
맞아요.
아, 제발.
아니, 여러분들 왜 이렇게 터져? 나 몇 킬을 잡고 시작하던데 도대체 왜 터지는 거야?
이래.
어허. 아, 원래 두 번째 게임에서 질 거 아니었어. 나 진짜 이거 할 거 저거 할 거 다 했는데. 미션 고마워요. 나 승리하면 아, 제가 가져가 보이겠습니다. 아이고, 터졌어. 아, 이거 심각한데?
이제
뭔가 아쉽다. 저 미션이 저렇게 어려운 미션이었나? 잘한 것 같은데 분명히. 그 뒤가 베베시. <laughs> 그래요. 이러면은 이제 못 가져갈 수 없다. 뭐 둘 중 하나 받겠지, 그죠? 나이스. 오. <laughs> 뭐야? 자리야. 아니 왜? 아, 씨, 자리야 왜 있다 왜 있다고 끌려? 아, 미안합니다. 내 탓. 이번에 자리야 진짜 끌. 컷. 아, 나 수면총 빠졌다. 깨질까? 아유, 딴 데 보면 안 되지. 호빵 깨줄게요. 호빵 뻥. 아, 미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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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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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따로 컸어요. 쌀이야, 쌀이. 마지막 꼬였어. 뒤에 호그 계속 나와요. 조심하세요. 시그마 저 왔습니다. 푸시합시다. 호그 오른쪽 위창. 호그클. 포커싱 하면 돼. 포커싱 하면 돼. 나이스. 하나, 하나 방 안에. 근데 댓글. 그렇지. 거점 홀딩 할게요. 공 찼을 거예요. 이제 나로 파밍 뒤지게 한다, 일부러. 시그마 컷. 겐지 튕겨내기도 없고요. 안 왔고. 오케이. 와, 나이스. 늦은, 늦은 초월. 프리, 프리 방밀 없어. 프리 방밀 없어. 프리, 프리, 프리 샷건 한대. 제대로 맞았어. 프리 샷건 제대로 맞았어. 겐지 삼 층에. 어, 나이스. 나오는 거 호그 시그마. 레, 디바랑 레킹볼로 변경. 불피쿨한데? 나이스 짱돌. 와우. 오케이. 일단 여기서 궁으로 막은 게 다행이다. <laughs> 컷. 화물 밀게요. 필이야 그냥 긁어줘요. 그렇지. 커버 고마워요. 궁 다 찼네 벌써? 아이고. 한조. 뭐야. 아, 나 터졌다 이거. 역으로 한번. 돌아. 그렇지. 역으로. 아. 와우, 쉣! 심하 갖다 씀. 와우, 쉣. 화물 제가 밀게요. 컷.
야타컷. 내려오면 한조 있어요. 한조. 한조 컷. 됐어. 이거 잠깐만 나가서 스노볼 한 번만. 아, 시간 필인데. 와, 이게 왜, 와, 판정이. 어, 나이스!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왜 애들이 안 비볐어? <laughs> 안 비볐어? 마지막에 뭔 일이야? 어? 우후!
미션 성공.
와, 나 이거 약간, 약간 가망이 없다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내가 여기서, 여기서 나노 바꾸서 그냥 시그마 딸 생각으로 스노우볼 굴리려고 붙은 거거든요? 봐봐, 지금, 지금 개딸피였어. 그래서 내가 이거 떠서 장전하고 어차피 그냥 낙하면 패면 되겠다 하고 내가 올라간 건데, 아, 레킹볼이 잠들었구나. 아, 네, 레킹볼 잠 잘 재웠다. 우리 하나가 진짜 잘 재웠다. 와, 어, 이제 아다리가 진짜 잘 맞았어. 어, 상대 스노우볼 잘 굴려서. 와, 연장전. 와, 연장전으로 어떻게 이겼다.